오늘 예배에 처음 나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안내위원과 함께 새가족실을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후 헌신 예배가 오늘 오후 세 시 삼십 분 그레이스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전준호 목사님이 담임 목사로 시무하고 있는 그소망교회 설립 예배가 오늘 오후 다섯 시 그소망교회 본당에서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 년 하늘빛 당회가 십이월 팔일 주일 삼 부 예배 후에 그레이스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참석 대상에 해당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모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탄절 세례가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 예배 중에 있습니다. 세례를 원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십이월 십오일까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학교에서 다음 세대들을 신앙으로 함께할 선생님을 모십니다. 비치된 지원서를 작성하셔서 사무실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하늘빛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